아멘. 오늘부터는 우리가 구약성경 전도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지혜서인 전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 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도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자, 오늘부터는 우리가 구약 성경 지혜서인 전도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전도서를 묵상할 때는 전도서가 제가 한번 말씀을 준비하려고 쭉 묵상을 해봤더니 굉장히 어렵고 이해하기도 힘든 그러한 지혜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서를 읽을 때는 신학적인 그리고 철학적인 그런 소견도 필요하고요. 인문학적인 소견도 갖출 수 있어야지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전도서가 우리에게 주는 전체적인 주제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세상에서의 인생은 허무할 수밖에 없다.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이 모든 허무한 것들, 이 모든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이 말씀이 전도서 전체의 주제입니다. 이 진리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 전도서이다 라고 기억하시면서 말씀을 읽으면 훨씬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이 전도서에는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네 가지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가 전도서 전체의 주제를 이렇게 암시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들입니다. 그 단어들이 이렇습니다. 하나는 헛되다, 또 하나는 해 아래서, 그리고 지혜, 마음, 이 네 가지 단어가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 중에서도 지혜라는 단어가 50번 이상이 나오고요. 마음이라는 단어가 40번이 나옵니다. 그리고 헛되다라는 말이 반복돼서 사용되긴 하지만 반복된 문구를 빼면 39번이 나오고요. 해 아래서라는 단어가 29번이 나옵니다. 이 네 가지 단어 속에 이 전도서의 모든 주제와 키워드들이 강력하게 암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세상에 해당하는 문제들을 헛되다 그리고 해 아래서라는 이 두 단어로 상징을 해주고 있는데, 바로 이 세상을 나타내는 해 아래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과 사람들이 바라고 계획하는 것들이 사실은 헛되고 공허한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세상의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 두 가지 단어, 지혜와 마음을 배치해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주는 지혜가 어디에서 오며 이 지혜의 근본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서 마음을 다해 행하였을 때 이 문제들이 해결된다라고 전도서 전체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것들을 바라고 그 바라는 것들을 갖기 위해서 아둥바둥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저자로 알려진 솔로몬 왕은 우리 모든 인생들이 바라고 있는 그 궁극의 끝을 경험해 본 사람입니다. 더 이상 오를 것이 없던 그 자리까지 올라가 본 사람이 바로 이 솔로몬 왕입니다. 그는 당시에 근동지대에서 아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최고의 부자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지혜를 부여받아서 최고의 경지에 올라서 그 지혜로 열방 중에 이름이 나 있었던 사람이고, 지혜뿐만 아니라 그 지혜를 바탕으로 모든 문학과 음악에도 아주 정통했던 사람이 바로 솔로몬 왕이었습니다.
이런 그가 이제 노년에 이르러서 죽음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파란만장했던 삶을 돌아보며 이런 세상적인 것들의 최고의 순간들이 단지 헛된 망상과 같은 것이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불트만이라고 하는 신학자의 제자였던 몰트만은 위르겐 몰트만인데, 이 세상은 환상의 세계다, illusion, 환상의 세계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손으로 잡을 수 있고 움켜쥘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져지는 것이 있고 소유하는 것이 순간적으로는 있을지 모르지만 이 모든 것들이 다 없어져 버리는 헛된 것이다. 우리가 아무리 무엇인가를 가져보려고 해도 절대 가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직 이 세상을 뛰어넘어 이 세상을 감싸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오직 유일한 희망이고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3절 말씀에서 이 세상 속의 모든 사건과 행사는 유익한 것이 없습니다. 수고해서 무엇인가를 얻는 것이 한순간으로는 우리가 얻는 것 같이 보여질지 모르지만 결코 우리를 절대 그 얻은 것으로 우리가 만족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온 힘을 다해 그곳에 다다라 보려고 노력하고 가보면 결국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이 세상에서 소유한다는 것 이 자체가 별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8절 말씀에서 이 의미 없는 소유하기, 내 것 만들기로 이 해 아래 모든 생물들은 피곤한 나날의 연속을 보내고 있다라고 전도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 피곤함이 결국 내 휴식과 내 즐거움과 나의 평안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하는데 이 피곤함이 욕심을 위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역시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피곤하기만 한 것입니다. 갖고 또 갖고 소유하고 모든 것을 취해봤지만 역시 피곤할 뿐입니다. 세계의 최고 갑부들은 항상 모든 사람들보다 더 큰 스트레스와 복잡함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신 정신과 의사들, 그러니까 정신과를 다루고 있는 모든 학자들이 조사한 통계를 보면 모든 스트레스와 모든 여러 가지 정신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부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들처럼 가지고 있다면 정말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더 괴롭다는 것을 모든 통계들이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솔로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끝에 정점에 도달해 봤는데 헛되다는 것입니다. 공허하다는 것입니다. 철학자 파스칼이 만약에 마음속에 어떤 공허함이 있다면 그것은 어떤 것을 찾고 있다는 또 다른 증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 가졌는데 그런데도 헛되고 공허합니다. 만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안에서 무엇인가를 갈망하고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병입니다. 가지면 가질수록 생기는 만족하지 못하는 육체적이고 정신적이고 그리고 영적인 병입니다. 그리고 이 병이 결국에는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하고 우리는 결국 이 땅에서 소유하고 갖기 위해서 사는데 결국은 죽기 위해 살아가는 나날이 될 뿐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소위 말하는 죽음에 이르는 병, 우리 인생이 가지고 있는 문제입니다. 이 공허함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물질적인 것으로 채워질 수 없습니다. 아무리 높은 곳에 이르러 봐도, 아무리 많은 것들을 가져봐도 절대 이 공허함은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솔로몬이나 그 끝을 본 사람들이야 자기들이 다 경험을 해봤으니까 그렇게 배부른 소리를 하는 것 아니냐고, 나도 만약에 그 자리에 일단은 올라가 봐야겠다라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경제적으로는 지금보다 더 나아질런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큰 고난과 고통이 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강국인 미국인들보다 세상에서 가장 가난해 보이는 방글라데시 국민들의 행복지수가 훨씬 더 높은 이유가 왜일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해 아래 것들에 너무 목매면서 살지 맙시다.
모든 상황 속에서도 자족할 수 있는 그 영성이 오히려 우리 안에 채워질 수 있기를 하나님께 서원합시다. 해 아래만이 아닌 그 해 아래와 그 해 위의 모든 것에서 역사하시는 창조주를 생각하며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창조주를 바로 알고 그분과 동행하며 그분께 의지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해 아래 것들만이 아닌 모든 만물을 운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공허함을 진정한 만족과 영적인 행복감으로 분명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해 아래 것들만을 바라보며 헛되고 공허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그분께 나아가며 그분의 뜻과 섭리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영성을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또한 우리 교회의 새로운 세대 제2세대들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그들이 우리의 믿음을 이어받아서 믿음의 가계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복음이 끊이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움켜쥐고 소유하려고만 하였습니다. 더 높은 곳에 올라가려고 하였습니다.